반갑습니다. 오늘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가지고 네.
반갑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 저희가 뭐 미흡하지만 박순희열사 제1회 추모 사업회를 잘 마쳤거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또 도와주시고 관심과 협력을 해주셔서 잘 된 것 같아요. 오늘 또 많은 분들이 모이셔서 평가일 했으면 좋겠는데 오늘 바쁜 일정상 많이 모시지 못해서 좀 아쉬움이 있지만 간단하게 사업 보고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저희 간단하게 그 결과 보고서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우리 이제 개요는 우리 네네 4.19 혁명 우리 박순희열사 유일한 여성 열사시거든요. 근데 이제 우리가 가족들을 보면 우리 이웃도 있고 뭐 지인도 있고 또 연고자도 있어가지고 많이 이렇게 추모도 하는데, 우리 박순희열사는 여성이지만 아주 특별한 추모해 주신 분이 없어요. 이제 그걸 저희가 알고, 아, 그래도 우리 여성들이 좀 한번 박순희 이름을 불러주자 그런 뜻에서 올해 처음 해봤는데요. 우리 4월 19일 날 우리 혁명기념탑에서 우리 일곱 열사들이 거기 기념비가 있거든요. 그래서 같이 했는데요. 우리 한 50명 정도 참석하셔가지고 해주셨고, 저희가 열사 추모 행사를 했고 묵념하고 헌화 모두 함께 했고요. 우리 여기 우리 조점화 목사님께서 시를 직접 쓰셔가지고 또 시 낭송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간단하게 추모사하고 또 축사 여러분이 오셔가지고 해주셨고요. 그 다음에 우리의 다짐도 함께 낭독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월초는 이제 광주시하고 협력을 해가지고 조금 예산 보조를 받아서 이렇게 진행하려고 했는데 시기가 또 바쁘게 하다 보니까 행정 일정이 좀 매끄럽지 않았어요. 그래서 저희가 그 마지막에 그냥 올해 넘어가지 말고 우리가 간단하게 후원을 해가지고 하자 해가지고 저희가 십시일반 해가지고 행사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뒤에 보시면 이제 사업 예산 편성하고 결과 보고 결산 보고 제가 간단하게 써왔거든요. 보시면 저희가 총 예산 200만 원 예산해가지고 회의비하고 <laughs> 공연자 사례비하고 현수막, 기념품, 그 다음에 화환하고 헌화꽃, 그 다음에 소모품 이렇게 해가지고 200만 원 정도 예산을 가지고 진행했고요. 저희가 전부 다 자체 후원금을 했기 때문에 그 우리 지역사회에 저희 그 기독교인들이 우리 박순희 열사를 좀 더 이렇게 마음 깊이 새기고 이렇게 함께 협력해 주셨거든요. 그래서 광주 NCC에서 10만 원 해주셨고, 광사모라고 광산구를 사랑하는 모임이 있어요. 거기서 10만 원 하셨고, 우리 광주공원 바로 옆에 4.19 문화원에서 10만 원 해주셨고, 또 평화통일을 여는 사람들 5만 원 해주셨고, 우리 광주평화연대에서 5만 원, 그리고 한국국가교육원에서 10만 원, 그리고 이제 <laughs> 네, 그리고 4.19 콩물단에서 저희가 이제 한 100만 원 예산을 가지고 이제 했는데, 그 마지막에 저희가 200만 원 정도 드렸잖아요.
위원장님 소리 조금만 더 크게 해주실래요?
그래서 저희가 예산이 후원을 해서 좀 부족합니다 했더니 우리 살구 풍물단이 그때 또 많이 오셨거든요. 그래서 식사랑 또 우리 같이 찬조해 주셔가지고 부족함 없이 잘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특별히 우리 이제 행사하면서 광주 우리 시장님이 또 이렇게 추모 화환을 보내주셔가지고 또 멋지게 했고요. 각 8군데 우리 국회의원 지역에서 또 이렇게 축기랑 그 화환을 다 보내주셨고, 또 우리 옆에 광주 여성가족재단 있거든요. 그래서 함께 힘을 실어주셨고, 또 우리 특별히 광주 YWCA는 그날 다른 행사들도 있었는데 우리 회장님하고 또 사무총장님 직접 와가지고 방문해 주셔가지고 축사도 해주시고 또 함께 힘을 실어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로 옆에 광주공원 옆에 보면 광주공원 관리사무소가 있어요. 도시관리사무소에서 또 이렇게 업무 협조를 많이 해주셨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관심과 협력을 해주셔가지고 이렇게 함께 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최근에 광주 자원봉사 단체도에서 또 같이 협력해 주셔가지고 행사를 매끄럽게 할 수 있었습니다. 뒤에 이제 우리 추진회원하고 등록해 주신 분들 제가 이름 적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그 많은 인원이 함께 이제 기념하고 했으면 좋겠지만 저희가 많은 사람은 모이지 못했지만 그래도 우리